안녕하세요, 페인터 태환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bmw 오이공디입니다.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본네트에 광도 많이 죽었고 기스 때문에 작업을 하기 위해 들어온 차량이고요. 근데 repaint 작업을 할 차량이고 지금 한 십사만 정도 탄 차량인데 호주에서는 십사만 정도 탄 차량이 정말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한국에서는 칠만에서 십만 정도 탄 차량 보기가 정말 쉽지 않은데요. 이렇게 호주에서는 한 십사만에서 한 삼십만까지도 탄 차량을 네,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repaint 작업이 정말 많습니다. 꼭 뭐 저희 업체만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업체에서 일을 하셔도 쉽지 않게 볼 수 있는 작업입니다. repaint 작업은. 네, 이 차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 색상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, 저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하는데요. 검정 계통이고 그리고 뭐 은색같이 기스를 뭐 이렇게 신경 쓴다거나 아니면 브랜딩을 신경 쓴다거나 뭐 이런 류의 네, 컬러는 아닌데, 이 컬러의 제가 꼽은 단점은 뭐냐면 먼지입니다. 먼지. 네, 기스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, 뭐 손자국, 뭐 빼빠 손자국도 아니고, 저는 이 색상을 할 때 이렇게 정말 주의하는 거는 먼지를 베이스 뿌리고 걷어내고 베이스 뿌리고 또 걷어내고 그런 식으로 저는 이 차를 좀 먼지를 신경 쓰면서 작업을 하는데요. 네, 지금도 먼지를 이렇게 제거하고 있죠. 정말 클리어 뿌리고 나서 먼지가 정말 잘 보입니다. 이 차량 자체가. 근데 은색 같은 경우는, 은색이나 흰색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클리어를 딱 뿌렸을 때 먼지가 많이 보이지 않는데, 검정은 먼지가 보이면 정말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보기가 싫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뭐 까면 되죠 이러는데, 검정 계통이 좀 이렇게 먼지 광택 작업하기도 정말 까다롭기 때문에 한번 뿌리실 때 좀 먼지를 많이 신경 쓰시면서 뿌리시는 게 나중에 이제 광택 작업할 때도 좋고, 그리고 좀 네, 손이 덜 가죠. 네, 뿌릴 때 조금 신경을 쓰시면. 그리고 진짜 먼지가 많으면 눈에 확 들어옵니다, 이 검정 계통이. 그리고 비엠더블유가 이렇게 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본네트가 정말 커요. 넓고, 그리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평평해가지고 이렇게 먼지가 딱 있으면 눈에 정말 잘 보입니다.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만약에 이 비엠더블유를 뿌리실 일이 있으시다면 좀 먼지만 신경 쓰신다면 저는 별 문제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됩니다. 네, 지금은 편집 때문에 이렇게 이 배속으로 해놓은 상태인데요. 네, 본네트를 뿌리실 일이 있으시다면 이렇게 고수분들은 상관없겠지만 이렇게 초보자분들께서는 조금 천천히 이렇게 옆면 뿌리시는 것보다 더 천천히 뿌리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요. 이렇게 연습이다 생각하시고 진짜 천천히 뿌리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옆면 문, 문이나 가드를 뿌리실 때는 그게 몸에 배어서 이렇게 천천히 뿌릴 수 있게, 있게 되는 거죠. 네, 페인터가 솔직히 어려운 기술은 아닌데 이렇게 paint 자체가 저희가 이제 어려운 거는 조금 연습을 많이 못한다는 거, 페인트를 뭐 하루에 한 번, 두 번밖에 뿌려볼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오랜 세, 오랫동안 뿌려야 되는데 이렇게 한번 이렇게 뿌리실 때 본네트가 딱 온다 그러면은 이렇게 천천히 하는 걸 연습하시다 보면 네, 더더욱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저는 생각됩니다. 네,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페인터 태환이었습니다.